길티기어 미션 하고 싶었는데 아쉽.
근데 어떤 조건 넣으려고? 조건 넣을 건 빨리 얘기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쓰면 안 된다는 거잖아. 한번 또 대충 D 마무리. 아, 오케이. 와, 이거 잠깐만, 이거 손이 자동으로 가는데? 어떡하지? <laughs> 그 언제 새로 그거 외우고 있어? 어우씨, 가다는 거 봐. 아, 잠깐만. 필살기 봉인되니까 미치겠네, 사람. 오, 예. 저 기술 아니다. 특수기다, 저거. EHS다, EHS. 야, 안 죽냐? 좀 죽어주지? 아씨. 오케이. 일단 1차니까. 1차니까 좀 쉽게 가지네. 아, 다리 간다. 네 번 치면 안 되네, 피를. 아, 로망 캔 쓰고 싶다. 아, 로망 말했다. 아, 잠깐. 아, 브라이드도 존나 마렵다. 안 닿죠? 아, 난이도 계속 오르는데 큰일 났다. 난이도가 계속 올라. 계속 이기니까 지금. 아, 기술이 없으니까는 그 카운터를 띄워도 뭘 할 수가 없네. 어? 이 꼼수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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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UHS 개사기인데? 아, 미친놈. 나도 기술 쓸 줄 안다. 와, 딸기 하나 못 보낸다고 이래 불편하네. 백스텝으로 피한 배. 답답해. 미치겠네. 아, EHS는 최대한 배제해야겠다. 오케이, 카운터. 카운터를 노리면서. 오케이, 공작. 오케이. 오케이, 개꿀. 아, 이거 저거 존나 싫어.
오케이. 작게 안 들어갔는데 다행이다. <laughs> 신은 없다. 신은 죽었다. 아, 얘도 그 숙명 있는 애들이 참 무서워지죠. 아, 잠깐만. 어우, 야야, 그네스 안 들어갔어. 대공!
어림없는 소리.
오케이, 뒤졌다. 오케이, 건질 수 있죠.
어림없는 소리.
아, 자꾸 실수하네. 오케이, 앉았다. 아, 아까워. 오케이, 앉으면 풀폼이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비매너예요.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기본 4번 들어가고. 아, 6피로 저걸 쳐? 아, 저, 내가 손인데? 오케이. 안 닿으니까. 아, 저, 아이. 역시, 위에 복병이다. 잠깐만, 이거, 오케이. 1회 차감. <laughs> 실수했다. 야야야야. 오케이. 나 바로 인정했잖아. 나이스. 와, 이거 습관이 무섭다. 바로 그거 안 써야지 안 써야지 하다가 갑자기 기억나버리네. <laughs> 갑자기 손이 지 맘대로 가네. 자, 이제 보스예요, 보스. 째고만 잡으면 된다. 째고만 잡으면, 어? 진짜 큰일이다, 이거는. 으악! 깔아놓기 안 됐어. 잡지마. 잡으러 오고 있냐. 야야야. 야! 왜 이리 잘 때리냐, 얘? 잠시 필살기 쓸 건데 큰일 났네. 아니, 대공 치면 어떡하냐? 씨, 일로와, 너. 그거 죽었다. 나오지 마. 못 나가, 너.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 와, 이거 개양아치인데? <laughs> 아직 기회도 3번이 남았어요. 야야, 없는데 대잡을 쓰지 마라. 깔아놓은 것도 없으면서 대잡을 쓰고 있나.
오케이. 카운터라서 콤보 길게 하고. 아, 더스트 제발. 와, 씨, 브라이드 마렵다. 오케이. 오케이, 공장. 아, 뒤통수. 아, 이거 맞으면 클이다. 매니악이나 베리하드나 비슷할걸? 아, 족됐다. 아, 이거까지 만다고? 제발, 제발, 선생님. 오케이, 나이스.
予定予測予見を脅かすのは不健全。未知は憂慮であり恐怖だからね。その点君は想定。
깼네? 깨불었네?
意識が遠のいていく。